의정부예술의전당 신임 대표로 손경식 전 부시장이 취임했습니다. 손 대표는 의정부를 문화관광도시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켜 시의 가치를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범기잡니다.
손경식 의정부 전 부시장이 의정부예술의전당 대표이사로 취임했습니다.
여기 함께하신 많은 분들의 여러 같은 성원과 그리고 제가 의정부를 사랑하는 마음을 한데 모아서 저에게 부여된 책임감을 완수하는 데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손 대표는 취임사에서 군사도시 이미지를 갖고 있는 의정부를 문화도시로 탈바꿈시키겠다며 새로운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활동 영역 확장입니다. 기존의 공연과 축제는 지속적으로 승화 발전시키는 한편 시민이 원하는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연 환경도 손봅니다. 이천일 년에 문을 연 예술의 전당은 시설과 장비가 그만큼 노후됐다며 대폭적인 리모델링을 예고했습니다. 경영 합리화 방안도 내놨습니다. 공공예술기관으로 수익 창출의 한계가 있지만 중앙정부 등 보조금 사업을 적극 유치해 시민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보조금을 최대한 유치해서 우리 시민들에게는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최대한 늘리면서도 우리 시비는 최소화하는.
끝으로 손 대표는 예술의 전당 문턱을 낮추는 데도 초점을 맞췄습니다. 문화는 특권 계층이 아닌 누구나 누릴 수 있어야 한다며 지역사회와 호흡하겠다고 피력했습니다.
특별한 사람들만이 누리는 권리가 아니라 시민이면 누구나 편리하게 원하는 시간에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늘 시민 곁에 있는 문화의 전당.
지난 팔월 실시한 공개 모집에서 행정력과 전문성을 인정받아 예술의 전당 수장이 된 손경식 대표. 앞으로 삼 년간 의정부 문화예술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행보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